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기분이 영 꿀꿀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이런 명언이 있죠. 기분이 저기압일 때는 고기 앞으로 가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밥 스토브를 이용해서 고기를 먹고 식후에는 불멍까지 때릴 예정입니다. Let's get it! 스토브에 들어갈 만한 크기로 가지치기를 해줍니다. 불을 붙여보겠습니다. 자주 건드렸더니 연기가 많이 나는군요. 일단 바람구멍을 끝까지 열어서 화력을 높이겠습니다. 왜냐면 라면을 먼저 끓여 먹을 거거든요. 물을 부어주고 뚜껑을 닫고 센 불로 끓이겠습니다. 진짬뽕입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녀석이죠. 라면을 끓일 때 면을 이런 식으로 들어 올려서 공기 노출을 시켜주면 면발이 탱탱하고 맛나답니다.
와, 너무 뜨거워서 손도 이걸 부었다. 와. 따봉. 와, 역시 야외에서 먹는 라면은 진리입니다. 와, 이 맛에 캠핑 오죠.
이젠 바람 구멍을 닫아서 불을 약하게 해줍니다. 왜냐면 삼겹살을 구워 먹을 거거든요. 밥 스토브 위에 그리들을 올려줍니다. 이 지글지글 소리 들리시나요? 어마어마합니다.
오! 오! 와, 제 입맛에 옵니다. 집 베란다에서 구워 먹는 삼겹살은 상대가 되지 않아요.
식후에는 역시 불멍이죠. 화로 장갑을 깜빡하고 놔두고 와서 이렇게 빼고 있네요. 캠린이들은 안전요원의 지도가 없으면 따라하지 마세요. 장작을 추가하고 투입구를 닫아줍니다. 식후에는 움직이기 정말 귀찮죠. 일단 뒷정리는 미뤄두고 불멍을 때리면 됩니다. 불멍을 좀 하다 보니까 좀 더 길게 불멍을 때리고 싶어서 이제 장작을 더 패주도록 합시다. 이제 이쯤에서 마법의 가루를 이용해서 약간 불의 색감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처음 써봤는데 굉장히 신기하네요. 불의 색깔이 달라졌어요. 근데 불 색깔이 그렇게 생각보다 이쁘게 나오진 않네요. 막 오오란 느낌으로 불이 색깔이 이쁘게 바뀐다 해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개인적으로 도시가스 느낌이 살짝 나서 아쉽긴 한데 나쁘진 않네요. 신기하긴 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봐요.